Make your future 미래채널 MyF. 네, 오늘도 저와 함께 미래생활 업데이트 해보시죠. 자, 우리 한국 시간으로 십이일 새벽에 구글 아이오 행사가 있었어요. 그때 새로운 스마트폰, 새로운 스마트워치, 이어버드 뭐 이런 것들이 공개돼서 화제가 됐었는데요. 저는 그런 거 말고 여기에서 공개된 놀라운 에이아이 기술의 발달을 여러분들과 공유해볼까 합니다. 이런 사례들 보시면서 야, 이런 게 앞으로 발달하면 우리의 생활이 어떻게 달라질지를 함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로는 자연스러운 대화가 가능한 LaMDA 두 번째 버전이 공개가 됐습니다. 작년에 첫 번째 버전이 공개가 됐는데 참 재미난 인공지능이었어요. 자기가 행성인 척, 자기가 비행기인 척 세팅을 해놓으면은
Tell me what I would see if I visited.
You would get to see a massive canyon, some frozen icebergs, geysers, and some craters.
알아서 거기에 맞춰서 상상을 하듯이 해서 문장을 만들어주고 대화가 가능한 독특한 인공지능이었습니다.
Hey, I was wondering, have you ever had any visitors?
이걸 사람이 학습시킨 게 아니라 데이터를 통해서 학습을 지가 해가지고 말이 되게끔 대화를 이어가는 거거든요. 올해 공개한 영상 또 보실게요. 자, 내가 깊은 바닷속에 있다고 상상해봐 라고 했더니 얘가 그 뒷문장을 만들어줍니다.
Ask what that might feel like. Here, LaMDA describes a scene in the Mariana Trench.
뭐 파도가 내 배에 부딪히고 또 다른 문장을 선택하면은 또 거기에 맞춰서 문장을 마음껏 만들어주는 거예요.
LaMDA to imagine what kind of creatures might live there. Remember, we didn't hand if you ask a follow-up question, you get an answer with some relevant details.
자, 또 이 람다가 물어봐요. 왜 개들은 공 던지기 놀이를 좋아하는지 알아?
It's interesting. Uh, it thinks uh, it might have something to do with the sense of smell and treasure hunting.
내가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개들은 후각이 발달해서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말을 만들어주고요.
Works, and you just want to dive deeper.
제가 또 질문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맞춰서 자연스러운 대답들을 이렇게 내놓는다는 게 람다의 특징입니다.
You'll get a unique response for that too. No matter what you ask,
Project I've been thinking a lot about lately, plant a vegetable garden.
또 이거 웃겨요. 내가 채식, 뭐 gardening을 하겠다라고 딱 말을 하면은 그걸 위해서 뭘 해야 되는지 할 일 리스트들을 쫙 이렇게 뽑아주는 겁니다.
I'll send this off to LaMDA, and there it is. On the fly, it's come up with these different steps and broken it down into this list of subtasks.
아니, 너무 웃기지 않아요? 그리고 이 중에서 또 하나를 선택하게 되면은 그 분야에 대한 리스트를 또 뽑아줘요.
Drop into one of them. Let's say this one, like what might grow in the area.
자, 우리 정원에서 뭘 길러야 되는지 그러면은 내 친구한테 한번 물어봐라 뭐 이런 내용들을 알려주고 팁을 달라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아예 얘가 자체적으로 팁을 전달해 주기도 합니다.
And you can see it will give me further suggestions. This, but you can generate a tip. So here when I tap generate a tip, oh, it's, I've never seen this one before actually. It's telling me if I have a small yard or patio, it gives me different vegetables I might be able to grow.
자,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이 계획 세울 때 이 인공지능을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게 요번에 공개된 람다 투의 기능이고요. 이 기능들은 곧 이 사이트에 가시면은 여러분들이 체험을 하실 수가 있다고 해요. 자, 처음은 선정된 사람들을 대상으로만 가능하고요. 이 피드백을 받아가지고 또 개선을 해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제가 한번 접속을 했더니 아직까지는 뭐 오픈이 되어 있진 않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주시해 봐라 라고 아래 적혀 있습니다. 자, LaMDA 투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공개가 됐는데 핵심은 그거예요. 자연스럽게 대화가 가능하고 마치 상상을 하는 것처럼 이 인공지능이 말을 꾸며낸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기능이 우리 실생활에 적용이 됐을 때 진짜 친구, 연인인 척 대화를 이어갈 수가 있다는 거고요. 또 비서 같은 기능이 돼가지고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할 일 목록을 딱 정리해주고 그 구체적인 목록을 또 알려준다든지 팁을 알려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실생활에 도움을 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얼마나 앞으로 더 발전할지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자, 구글의 에이아이 스피커죠. Nest Hub Max에 새로운 기능이 접목이 되는데, 와, 이렇게 되면 진짜 편하게 이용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는 원래 우리가 에이아이 스피커한테 명령하려면 기동어라고 해서 뭐 클로바라든지 구글이라든지 시리라든지 불러야 되잖아요. 이런 것 없이도 명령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떻게 해요? 그냥 가까이 가서 쳐다보고 이야기하면은 반응을 해준다고 해요.
Show me some beaches in Santa Cruz.
자, 지금 명령어 하지도 않았고 물어보고 싶은 거 물어보니까 반응을 한 겁니다.
I found a few beaches near Santa Cruz.
자, 이 기능은 지금 당장 미국에서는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요걸 어떻게 파악하냐? 머리의 방향이라든지 입술의 움직임, 얼마나 스피커에 가까이 있는지, 그리고 문맥도 살펴보고 시선 방향까지도 카메라로 파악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아이 스피커가 알아서 판단한 거죠. 아, 저요? 저한테 얘기하는 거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반응을 해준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사람들이 불안할 수 있죠. 뭐야, 그럼 에이아이 스피커가 계속 내 일상을 쳐다보고 있는 거야? 이거 구글 서버로 보내가지고 다른 사람이 보고 있고 그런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실 수가 있는데, 이 기능은 서버랑 연결이 되는 게 아니라 기기 자체 내에서 작동을 하는 그런 기능이기 때문에 안심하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해킹당하면 위험하겠죠. 자, 또 다른 기능은 어, 빠른 명령어 설정이에요. 보통 알람 설정, 그리고 지금 몇 시인지 조명 켜줘, 이런 것들이 가장 많이 에이아이 스피커한테 명령을 하는 건데, 그때마다 뭐 Hey Google 이렇게 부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Hey Google을 빼고 이 단어만 말하더라도 알아듣는다는 겁니다. 자, 불 꺼주는 기능, 불 꺼줘만 하면 꺼주는 장면 보여드릴게요.
Turn off the living room light.
그러니까 이 문장 자체가 아예 기동어처럼 명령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거는 몇 달 안에 될 거라고 합니다. 자, 다른 기능은 제가 제일 원했던 기능이에요. 자, 우리가 에이아이 스피커한테 명령하다 보면 가끔 말을 더듬거나 헷갈리거나 해가지고 음, 뭐였더라 그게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지금은 반응을 제대로 못 해주잖아요. 근데 그거를 알아듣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더듬으셔도 보여드릴게요.
Play the new song from...
Mm-hmm.
Florence and the something?
Got it. Playing Free, from Florence and the Machine, on Spotify.
아, 지금 사용자가 어, 플로렌스 그 뭐였더라 그것 좀 들려줘 라고 하니까 얘가 알아듣고 그거를 재생해 줄 뿐만이 아니라 중간에 보셨죠? 어, 플레이 뮤직 어, 하고 있으니까 구글이 어허 뭐라고요? 이렇게 반응을 해주고 있다는 거. 야, 그러면은 이제 에이아이 스피커와 에이아이와 대화할 때 좀 더 사람이랑 이야기하는 것처럼 편하게 조금 더듬더라도 에이아이가 이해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현재는 어떻냐? 제가 한번 가지고 있는 에이아이 스피커로 실험해 봤어요. 오케이 구글, 내일 음, 어... 스케...
위키백과에서 제공된 정보입니다.
자, 잠깐만 내가 머뭇거리더라도 어 뭐였더라 이렇게 머뭇거리더라도 다른 이런 검색어를 알려주는 게 현재 상태인데 앞으로는 이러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내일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일까지 방송 중인 엠비씨 금토 드라마다.
자, 에이아이 스피커의 명령 얼마나 편리해질지, 물론 제가 직접 써봐야지 편한지 안 편한지는 알겠습니다만 지금 계속해서 구글에서는 사용자의 이런 사소한 부분들까지 캐치를 해가지고 불편함을 해소해주고 있어요. 여기에 아까 보여드린 람다와 같은 모델까지 섞이게 된다. 야, 그러면 앞으로 내가 혼자 살더라도 정말로 친구처럼 편하게 대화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그럼 그렇게 되려면 몇 년이 걸릴까요? 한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여러분들은 몇 년 보시나요? 자, 다음 기능도 신기합니다. 사실 이게 될까 싶기는 한데요. 에이아이가 중요한 대화를 요약해 준다는 거예요. 자, 혹시 이 용어 아십니까? 이건 한국에서 쓰는 말은 아닌데 티엘디알 이런 말을 미국 사람들은 많이 쓰나 봐요. 이게 뭐의 약자냐면은 too long didn't read. 자, 회의 목록이라든지 회의록 같은 게 있잖아요. 너무 길어서 읽지 않았다라는 뜻인데 그걸 해결해 준다고 합니다. 에이아이가. 자, 회의 끝나면은 너무나 이렇게 회의록이 길게 작성이 되는데 그러면은 팀원들이 이걸 읽겠냐고요.
Document to read ahead of a meeting that starts in five minutes. Google, whenever I get a long document or email, I look for a T L D R at the top.
읽고 싶지 않죠? 그래서 이런 문서가 있으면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남긴대요.
T L D R is short for too long, didn't read.
티엘디알. 그래서 에이아이가 해결을 해준다는 겁니다.
And it got us thinking, wouldn't life be better if more things had a T L D R?
어떻게? 중요한 부분들만 쏙쏙 뽑아가지고 문서를 요약해주는 기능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That's why we have introduced automated summarization for Google Docs.
앞으로 구글 독스에서 이 기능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아예 문장으로 이렇게 요약을 해주기도 한다는데 와, 이게 진짜로 될까 싶긴 하고, 또 이 기능이 어디에 확장이 되냐?
Using one of our machine learning models, Google Docs will automatically parse and pull out the main points, providing a helpful digest of chat conversations.
구글 챗. 채팅 목록 길 때 있잖아요.
So you can jump right back into a group chat or look back at the key, key highlights.
그것들도 요약을 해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야, 이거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What's for lunch is
자, 그러니까 우리가 카카오톡 단체방에서 굉장히 긴 그 목록들, 막 카톡 안 읽은 게 수백 개 있을 때 다 읽을 수 없잖아요. 근데 에이아이가 중요 내용들을 딱딱 집어서 알려준다는 거예요.
이게 가능한가 싶긴 합니다. 저도 전에 우리나라 국내 인공지능 유명한 업체와 미팅을 가졌던 적이 있는데 그 회사에서도 이런 거를 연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죠. 그게 진짜 돼요? 사람도 뭐가 중요한 말인지 잘 모르는데 라고 회의적으로 생각했는데 구글에서 공개를 했어요. 일단 잘 될지는 써봐야 아는 겁니다. 자, 정말로 에이아이가 중요한 말들을 요약해 줄 수 있을까? 사람도 눈치 없는 사람은 잘 못하는데 한번 지켜보시고요. 자, 다음은 언어 능력 말고 눈이 얼마나 좋아졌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예요. 자, Multi Search라는 기능이 지금 구글 렌즈에서 가능한데요. 이 기능이 업데이트 된다는 거예요. 요즘 구글 렌즈를 통해서 이 제품이 뭔지를 찾아볼 수 있는 기능 우리도 되는데 거기에 추가적인 질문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In the Google app, you can now search by taking a photo and asking a question at the same time.
옷 검색하고 그거에 이제 그린이라고 넣게 되면은 녹색 모, 그 비슷한 걸 보여주고 물병도 똑같은 것 중에서 레인보우, 무지개가 있는 거를 찾아주는 기능.
You can snap a pic of a spill-proof water bottle and ask for one with rainbows on it to brighten your kid's day. Or in my case, I was able to take a photo.
저 음식이 뭔지 모르겠다.
With this new capability, I can quickly identify that it's japchae, a Korean dish, find nearby restaurants that serve it, and enjoy it in no time.
알고 보니까 잡채래요. 그런 다음에 추가적인 질문, near me, 근처에 파는 식당이 있냐라고 물어보면은 잡채, 잡채 파는 집들을 이렇게 알려주는 기능이 생긴다고 합니다. 자, 미국에서는 올해 말에 이렇게 근처에 실제로 이 물건을 파는 거를 알려주는 그 기능이 들어갈 것이라고 하네요. 자, 한마디로 보다 구체적인 이미지 검색이 가능해진다는 건데 이 기능은 우리나라 카카오 브레인에서도 올 초에 공개했던 그런 기능이기도 합니다. 다음 기능도 재밌어요. 자, 내가 마트에 가는데 초콜릿들이 되게 많아요.
The entire shelf with your camera and see helpful insights overlaid in front of you.
이 중에서 내가 좋아하는 걸 추천해 주는 겁니다. 자, 높은 평점을 받은 거, 그리고 나는 다크 초콜릿 하면은 그거를 저렇게 밝은 색으로 표시해 주는 기능이에요.
Yeah, insights overlaid so you can find precisely what you're looking for. The scent-free moisturizer, or at your local corner store to find the exact one wine label to support
자, 그뿐만이 아니라 향기 없는 보습제 찾아달라고 하면 찾아주고 흑인 소유의 와인 농장에서 만든 거 하면은 그걸 찾아준다는 겁니다. 입력만 하면 수많은 제품 중에 찾아주는 기능.
for the world around you.
그래서 이걸 이렇게 표현해요. 세상을 컨트롤 F 하는 기능과 비슷해지는 거라고. 내가 이제 렌즈를 이렇게 들고 다니면은 원하는 것들을 찾아주는 기능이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제휴된 곳부터 시작이 돼가지고 늘어가겠지만, 자, 이게 옛날부터 얘기는 나왔는데 잘 되고 있진 않거든요. 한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런 에이아이의 눈이 발달하게 된다면 우리가 또 어떤 혜택을 얻을 수 있을지는 계속해서 기대가 되고 발달 상황들을 계속 지켜보시고 여러분들 생활이라든지 직무에 이런 기능들이 이제는 무르익었, 익었다 하면은 갖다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특히나 이 제품 평점 보여주는 거 너무 좋더라고요. 이제 가게 편의점 같은 데 가가지고 핸드폰 딱 본 다음에 높은 평점 받은 거, 그리고 저는 단 건 안 좋아하니까 안 단 거 이런 거 선택하면은 추천을 해준다는 거죠. 자, 한번 지켜보시고요.
자, 또 비슷한 기능이기는 한데요. 사실 이건 언어 기능이기는 해요. 스마트 글래스에 통번역 기능이 들어가게 된다면은 무슨 일이 펼쳐질지, 완전히 시제품을 개발했다고 하는데 판매할 계획은 없고 그 기능 영상 보여드릴게요. 일반 안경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자, 앞에서 사람이 얘기하는 말이 텍스트 형태로 저렇게 거의 실시간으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You should be seeing what I'm saying just transcribed for you in real time, kind of like subtitles for the world.
자막이 생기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라 그게 바로 번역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I'm actually looking straight into your eyes, and it seems like you're looking right at me.
Oh, sí, sí, estoy viendo lo que estás diciendo para allá.
자, 그럼 뭐 청각장애인뿐만이 아니라 외국인과의 소통에 있어서도 도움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물론 이거는 홍보 영상이기 때문에 잘 될지는 모릅니다. 자, 특히나 우리가 소음이 있는 곳에서 저 기능을 제대로 사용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사실 이 기능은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잖아요. 왜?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있는 번역 앱과 똑같은 성능인데 그거를 렌즈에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근데 아시겠지만 스마트폰 번역기 켜고 여행지 돌아다니면은 상인들과 얘기하려고 하더라도 주변의 소음들 때문에 제대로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소음을 지우고 내가 원하는 화자의 말만 캐치할 수 있는 그런 알고리즘이 생겨야 될 텐데 그건 잘 될지 모르겠고, 그래도 조용한 장소에서 이야기할 때는 상당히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어차피 핸드폰으로 되는데 이게 왜 필요하냐? 상대방의 눈을 맞추고 대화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참고로 이 번역 기능은 계속해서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스물네 개의 새로운 언어가 또 번역이 된다고 하는데요. 구글은 언어 장벽을 낮추는 가장 선도적인 기업임에는 분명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제가 쓰는 기능 중에 너무나 좋은 것은 아시나요? 구글 그 유튜브에서 외국어 영상 한국어로 번역돼가지고 자막 나오는 기능 써보신 적 있으세요? 이게 물론 아직까지 제대로 되지는 않는데 그래도 그 내용을 파악하는 데는 꽤나 도움을 주더라고요. 야, 이런 기능들이 여기저기 접해지게 된다면은 진짜로 언어 장벽이 많이 낮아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진짜로 외국어 공부는 얼마나 필요한 걸까요? 일단 일반 대중들이 그렇게 많이 열심히까지 공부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또 들게 하는 사례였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자연스러운 대화가 가능한 LaMDA 투 보여드렸고요. 에이아이 스피커가 이제 아주 편리하게 더듬더라도 대화가 된다라는 걸 보여드렸고, 심지어 에이아이가 중요 회의록이라든지 친구들과의 대화 요약을 해주는 기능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미지 검색 기능이 점차 향상이 되고 있다. 내가 원하는 것을 sort에서 찾아준다든지 컨트롤 에프처럼 이 물건을 파는 지역을 알려준다든지 이런 기능들이 자꾸 생겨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스마트 글래스에 만약에 통번역 기능이 들어가게 된다면 우리의 의사소통 방식, 외국인과의 그리고 청각장애인과의 소통 방식은 또 어떻게 달라질까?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봤습니다. 자, 어떠세요?
여러분들이 가장 인상 깊게 본 AI 기술은 무엇일까요? 자, 그리고 이런 기술들이 앞으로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발달되어 간다면은 우리의 미래 생활은 어떻게 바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래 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 이십일 네이버 닷컴 이메일로 연락주세요.